안녕하세요. 왕만두PD의 왕만두입니다. 제가 어디 있을까요? 저는 TX650이라는 녹음기를 제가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 중에 이 녹음기가 엄청나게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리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도 녹음이 다 되죠. 지금 사람들 없는 데서 하려고 제가 마스크를 벗어야 되니까, 입싱크를 맞춰야 되니까 제가 여기 있는데, 자, 이렇게 움직이더라도 소리는 정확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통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녹음기가 아닌 마이크를 많이 쓰는데, 그 마이크는 어떤 용이냐? 무선 마이크 많이 쓰잖아요. 방송국에서 쓰는 무선 마이크. 그 마이크 역시 음원은 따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같이 영상과 녹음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녹음을 따로 해서 영상에 입힙니다. 그걸 싱크를 맞춘다고 하는데, 프리미어프로 CC에서 그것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야기를 해도 녹음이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TX650의 장점 덕분에 제가 녹음이 굉장히 수월해졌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거리에 제약이 없습니다. 왜? 녹음은 따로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이 TX650 유튜브를 하신다면 분명히 이 TX650을 쓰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계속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고 사라져도 녹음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사라져도 녹음은 되고 있습니다. 목소리는 계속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TX650은 가볍기도 가볍고 휴대도 간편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하는데 편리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도 마찬가지 이 TX650을 사용하면서 유튜브에 많은 소리에 대한 제약을 많이 해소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그늘로 옮겼는데요. 지금 비행기들 돌아가는 소리 들리나요? 비행기가 지나가더라도 목소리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고 목소리는 다 들어갑니다. 바람 소리, 자동차 소리, 앰뷸런스 소리, 숨은 다 되겠지만 제 목소리가 가장 잘 들립니다.
바람 소리, 자동차 소리, 앰뷸런스 소리, 숨은 다 되겠지만 제 목소리가 가장 잘 들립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오늘 지금 34도? 자동차에서 실외 온도가 34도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오늘 지금 34도? 자동차에서 실외 온도가 34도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야외에서 촬영할 때 TX650의 이제 효과를 보면은 거리에 제약이 없죠. 그리고 차 안에서도 이렇게 조근조근 얘기를 해도 소리가 다 들어갑니다. 차 안에서 녹음을 한다면은 핀마이크도 괜찮아요. 유선을 통해서 마이크를 쓴다 하더라도 공간의 제약은 없죠. 한 공간에서 하기 때문에. 오히려 유선으로 하면은 더 깔끔하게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이 녹음기는 이 녹음기 자체만의 그런 또 특화된 기능이 있으니까, 그래서 녹음에 대한 퀄리티가 또 상당히 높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녹음기의 성능은 보여드린 것처럼 무선 마이크 같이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싱크를 맞추는 것이 문제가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고 그 고민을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편집 프로그램에는 싱크를 맞추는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프리미어 CC를 사용하기 때문에 프리미어프로 CC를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싱크를 맞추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우선 파일을 찾을 때 녹음 파일과 영상 파일이 여러 개가 있다면 영상과 음성의 짝을 찾기가 힘드시겠죠. 그래서 파일의 순서와 시간을 잘 보시면 찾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순서와 시간이 나와 있죠. 시간을 보는 수정한 날짜가 안 보이시면 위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여기 체크하는 난이 있습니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파일 이름을 쉽게 만들어주면 작업하기 편하겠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순서대로 음성 파일, 영상 파일 이렇게 같은 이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이러면 파일 짝을 찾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럼 프리미어 프로로 이 파일 1번 파일을 옮겨 볼게요. 저는 이렇게 옮겨요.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찾아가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파일에서 바로 끌어당겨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파일을 먼저 옮기고 그 다음 음성 파일을 아래에다 붙입니다. 그리고 전체를 드래그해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리고 동기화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동기화를 누르면 이렇게 체크하는 난이 있는데 제일 아래쪽 오디오 트랙 채널을 바꿀 필요 없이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자동으로 싱크를 맞춰줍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 음성 파일에 박수를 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박수를 칩니다. 예, 박수를 치죠. 예, 박수를 치면서 이 싱크의 기준을 잡는 거죠. 그리고 이 뒤쪽 음성과 맞춰서 싱크가 완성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요. 한 번씩 싱크가 자동으로 잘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틀어 놓게요. 틀어 놓은 다음, 자, 박수를 친 음성 파일 표시가 된 부분 있죠. 여기를 오조준합니다. 이렇게 비슷하게 맞춘 다음에 좀 더 확대를 해서 Alt를 누르시고요. 화살표를 누르면 앞뒤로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돼요. 여기 마킹을 해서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렇게 마킹을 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전 그 방법 쓰지 않고요. 확대를 최대한 해서 이렇게 음성 파일을 맞춥니다. 이렇게 맞춰도 싱크가 맞춰집니다. 그래서 싱크를 표시하기 위해서 박수로 확인하는 것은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TX650이나 기타 녹음기 활용 잘 사용하셔가지고 고음질의 영상 제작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쿡방, 먹방 여러가지 생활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도움되는 왕만두PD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왕만두PD의 왕만두였습니다.